응? 니 메시한 적이 있었어? 아, 맞다, 빠빠.
음, 자살밥. 될 뻔한 거.
자리한테 당하고 가서.
음, 저거 진짜 감사핑 찍어야 돼.
그 장면이 아닌데?
그러니까 이거 아님. 이거 왜 나옴?
응? 아, 씨발, 킬로그램 나밖에 없는데?
<laughs> 이게 뭔가요? <laughs> 이게 뭔가요?
<laughs>
아, 씨발 들켰잖아요, 햄찌님아.
저랑 무슨 상관이에요?
따라가서 뒤졌잖아요, 씨발.
잘하셨어요, 그냥.
메르시 밴.
아, 씨발.
어,
<laughs>
미친 것.
어, 어, 으, 으, 으. 나이스.
그냥 존나 날렸네.
아, 여기 있으면 애들 밀어주겠다.
아, 씨발.
와!
내 거야, 병신아. 안녕.
<laughs> 딱 지워, 뭐.
아니, 왜 벽에다가
캔.
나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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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!
위도 좀 잡고 가보. 내가 보이나?
아우!
아, 지랄을 한다? 쟤네도 솜브라 나온다, 신고하다.
어, 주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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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스.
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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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, 물, 물.
어, 어, 아, 아, 까비. 자, 물을 준비해라.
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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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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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.
물을 준비해라. 안 되겠다.
아이, 씨발.
주스를 준비해라.
아까랑 똑같은 킬로그잖아. 뭐 하는 거야, 씨발.
주스를 준비해라.
씨발, 사약을 준비해라, 그냥.
<laughs>
죽어, 그냥. 빨리 달려가서 추노를 잡아.
그래, 물. 자, 따라와라.
해킹!
야, 아나 화물에다 두고 우리끼리 가자고.
아!
어?
루시우 힐 왜 저래? 힐 이십일. <laughs> 씨발.
아, 창피해.
<laughs> 님도 빨리 제 손 미끄럼틀 드세요. <laughs> 드가로트!
어쩜 마음소스!
뭐, 씨발, 그럼 패드립이고?
<laughs> 마음소스로 베이크럽트!
<laughs> 쟤네 힐 밴이 두 개네. 신기하다.
<laughs> 미안합니다.
아, 라인 힐 안 줘야지.
아, 주먹이 짧아 슬픈 라마 이야기.
<laughs> 야, 너 저기.
아, 좆됐다. 튀어.
어우, 죄송합니다.
다시 죽어!
Oh no. Oh no.
초코픽, 초코픽. 초코픽, 초코픽.
뭐, 씨발, 족가핑이겠지?
초코픽, 초코픽.
캐리.
Nice.
영상 분탕 중이다, 뭐야, 이거.
<laughs> 모자이크 하면 되지.
X, 트위터라는 뜻.
캐리.
어, 뭐야.
야?
아.
<laughs> 어, 뭐야, 이거.
신고해야겠다. 엄마 없다. 하지 마라.
도망가! 응? 내가 찍어줄게! 어, 어디가?
네.
아! 어디가 자꾸. 아! 어머. 두 명 죽였네. 섹시한데?
오, 여기서 막사키를 몇을 한 거야?
물러가요.
신고할게.
나도!
드디어.
라마게 비 나이스.
캐리해줄게.
어, 씨발, 위도 저기 있어!
어머. 어머, 어머.
위도 우리 뒤쪽에 있어! 플루 쪽에!
어디? 아니!
아!
<laughs>
피해,
대적할 수 있는 자를
와서 와이요 와.
뭐라고?
캐리. 오, 따다다다다다다다다.
무시쿠라! 우와야! 우와야!
저게 존나 많아.
우야야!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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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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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! 아!
아.
와야 왜 씨발! 어!
<laughs> 어, 시간.
존나. 삼탱이다. 좆됐다 우리 이제. 바스 돌려, 바스 돌려.
내가 다 갈아줄게. 오빠 안 믿어. 오빠가 다 갈아줄게.
오빠 뭐해?
씨, 지랄.
뭐하냐 해.
오빠가 다 갈아줄게. 니가! 니시카로!
캐리.
니시카로!
<laughs> 오빠 중국인이야?
우와!
어?
아?
어디 갔어?
우리 팀 뭐하냐 해.
아니 뭐졌네! 니가!
<laughs>
아!
갑자기
석양이 진다.
어디가 너?
왈. 주스, 주스.
아, 아, 방금 강림 끊었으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. 아. 아, 메르시 안 데려가야겠다.
미트갈로!
밥 살려.
오빠, 빨리 잡아. 비 간다.
비, 비엠피오?
<laughs> 어, 진짜, 진짜 심한 말이다.
<laughs> 근데 난 생처음 들어보노. 레킹 개핀데? 어, 나. 얘들아, 할 수 있어. 라인만 잡아. 할 수 있어.
할 수 없어.
키리코 살려. 할 수 있어.
할 수 없어.
빨리 솜브라 가서 루시우 잡아.
할 수 없어. 할 수 없어. 할 수 없어.
닥쳐. 빨리 잡아.
할 수 없어.
아니, 누가 이렇게
아, 우울해.
할 수 없어.
부정적이야, 이씨.
할 수 없어.
루시우 안 잡고 뭐해.
할 수 없어.
레킹, 해킹, 레킹, 해킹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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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할 수 없어.
<laughs> 할 수 있는 게 뭐야? 아, 캐리 좀, 캐리 좀, 캐리 좀.
어, 캐리야 너해 캐리야.
캐리 좀, 캐리 좀. 캐리, 캐리 좀. 진짜 존나 캐리 좀. 이 정도나 더 캐리할 수 있는.
<laughs>